오늘은 포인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포인터라고 하면 음, 주소값을 의미하고요. 혹시 여러분이 C 언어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가 중간에 포기한 분이 계시다면 대부분은 포인터 부분에서 많이 포기를 하시더라고요. 만일에 제가 설명하는 게 이해가 안 된다면 포인터에 대한 것은 예제로서도 많이 다룰 거니까요. 포기하지 마시고 몇 번이나 반복해서 들으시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해요. 포인터라는 거는 주소값을 의미하고요. 어떤 자료가 저장된 기억 장소의 위치를 나타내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요. 예를 들어서 A라는 int형 변수가 있어요. int형 변수는 이 바이트죠. 근데 이 int형 A라고 해서 이 A라는 변수가 기억장치에 A라고 저장되는 건 아니죠. 그렇죠? 우리가 주소 연산자를 쓰고 A를 쓰면 A가 저장되는 주소의 위치를 의미하죠. 주소값을 의미해요. 자, 그러면 여기 메인 메모리가 있다고 가정을 할 때 A에 있는 주소값, 다시 말하면 포인터 변수는 주소값을 갖는 거예요. 포인터는 주소값이다. 어떤 자료가 저장되는 기억 장소의 위치를 나타내는 주소값이다. 그리고 포인터는요, 주소값을 저장하는 변수기도 하지만 포인터 연산자는 어떤 거를 사용하냐면 asterisk죠. 꽃표시라고도 하고 별표시라고도 하죠. 이 표시를 사용해서 선언을 해요. 그러면 주소 번지 자체를 나타내는 주소 연산자와 포인터 변수의 차이점은 뭐냐면요. 이 ampersand가 표, 표시가 붙었다면 번지 자체를 얘기해요. 이 번지가 몇 번지냐 그 번지를 얘기하지만 포인터 변수는요. 이 번지가 가리키고 있는 이 속에 있는 내용을, 내용을 말하는 거예요. 번지 자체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 번지의 내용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면 연산자를 한번 봐볼까요? 연산자에서 주소 연산자 보세요. 주소 연산자는 ampersand 표시 다음에 변수가 오면 뭐래요? 해당 변수의 메모리상의 위치를 나타낸다. 메모리상의 위치를 나타내죠. 주소 연산자. 자, int x, x는 백. 그런 다음에 프린트문이 있는데요. 여기에 공백을 많이 둔 이유가 있어요. 공백을 많이 둔 이유는요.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메인 메모리가 있어요. 메인 메모리가 있죠. 메인 메모리는 주기억 장치죠. 주기억 장치 안에 값을 저장하는 거예요. int형 x지만 사실상 메모리에 들어갈 때는 번지 연산자 x겠죠. 이 x가 가리키는 번지의 값을 백이라고 넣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x를 출력을 하게 되면은요. 첫 번째 줄에서는요. 뭐가 출력이 되냐면 백이 출력이 돼요.
그러면 이 ampersand x는요, 이 x가 가리키고 있는 주소값이 출력이 돼요. 주소값은 이진이나 십육진으로 출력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포인트 변수로 변환해서 한번 해볼까요? 자, 포인터 변수로 선언을 한다면요. 자, 똑같아요. int인데 포인터 변수 선언할 때 꽃표시 쓴다고 했죠? x 해줬어요. 그리고 x는 백 이런 식으로 나온 다음에 출력을 해줄 때요. 이런 백이라는 내용을 찍고 싶으면요. 포인터 변수 같은 경우에는 꽃표시하고 x를 해요. 하지만 그냥 포인터 변수인 x를 그냥 출력을 하게 되면 이 주소 연산자하고 똑같은 형태로 주소값이 출력이 돼요. 지금 포인터 변수 선언한 게 이해가 안 된다면요. 이 주소 연산자 사용한 것만 명확하게 알아두세요. x는 백으로 선언을 했고요. 자, 백이라는 기억 장소의 위치에다가 여기 값 백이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은 간접 연산자, 포인터 연산자에 한번 보겠습니다. 간접 연산자 보겠는데요. 다음에 포인터 변수가 오면 포인터 변수가 있는 번지에 뭐래요? 저장된 자료를 나타낸다. 저장된 자료를 나타낸대요. 자, 무슨 의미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장된 자료래요. 자, 우선 int형으로 선언이 됐네요. int형으로 선언이 됐어요. int형으로 선언이 됐는데 우선 b라는 변수가 있을 수 있겠죠? 자, 메인 메모리 할 때 b라는 주소값이 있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겠어요? x라는 주소값이 따로 있겠죠? x라는 주소값이 따로 있을 거예요. 메인 메모리 상에요. 자, 그러면 x에 있는 번지값을요. 포인터 변수는 번지값을 기억하고 있잖아요. 주소값을 기억하고 있죠. p를 넣었어요. 그러면 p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가리키고 있어요. x의 번지하고 똑같은 번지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렇다면 p의 번지에 있는 내용이 p의 번지에 있는 내용을 b에다 넣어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p의 번지에다가 예를 들어서 백이라는 값이 p의 번지에 들어가 있다면 이 b값을 이 p값을 x 여기에 있는 b에다 넣으라니까 b에 있는 주소값 내용에다 백이라는 값을 넣으라는 소리죠. 자, 여기서도 이해가 안 되면 다음 장을 한번 보면서 더 이해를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우선 여기에서는 프로그램 팔 다시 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int형이 있고요. 포인터 변수로 선언이 됐어요. 그러면 메인 메모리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 i라는 번지에 물론 번지 지정할 때는 이런 식으로 번지가 안 되고 어떻게 되겠어요? 주소값으로 지정이 되겠죠. 메인 메모리에. 자, i라는 번지에다가 i는 무슨 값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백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죠. 내용이 백이 됐어요. 그런 다음에 i라는 번지를 p에 있는 포인터 변수에다 주는 거예요. 포인터 변수가 갖고 있는 것은 p죠. 아니, 포인터 변수가 갖고 있는 거는 주소값이죠. 주소값이니까 똑같이 여기가 p를 가리키가 돼요. 그러면 출력을 해야 되는데 i를 출력하게 되면 변수 i가 갖고 있는 값 백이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asterisk 간접연산자 한 다음에 p를 붙이면요. p, 포인터 변수 p가 가지고 있는 내용이 출력이 돼요. P가 가지고 있는 내용이 뭐예요? 백이죠. 그래서 똑같이 백, 백이 출력이 됩니다. 자, 또 예제가 나와 있는데요. 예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int형 변수가 있어요. int형 변수 i가 있고 포인터 변수 p가 있어요. 그러면 i에다가 주소값 i겠죠. 자, i라는 번지에다가 지금 구십구라는 값을 넣은 거예요. i에다 i라는 변수에다 구십구를 넣었죠. 그럼 번지의 값을 또 p에다 넣었대요. 그러면 p도 똑같이 i 번지를 같이 가리키고 있다는 소리예요. 자, 그런 다음에 p에 있는 내용에다, 그렇죠? 간접연산자가 붙었을 때는 뭐라고 했죠? 포인터 변수 p가 가리키고 있는 내용을 의미한다고 했죠. 포인터 변수 p가 가리키고 있는 내용이 뭐예요? 구십구죠. 이 구십구를 가리키는 요 내용에다 뭘 넣으래요? 백을 넣으래네요. 자, 백을 넣는 순간 i 값과 포인터 변수 p가 가리키고 있는 내용의 값이 바뀌겠죠. 그래서 i도 백이 되고요. 포인터 변수 p가 가리키고 있는 내용도 백이 되겠습니다. 다중 포인터에 대해서 나왔어요. 여러분들은 다중 포인터까지는 이해가 안 된다면 다음에 두 번째 반복해서 들으면서 이해를 하시고요. 우선은 아, 이런 포인터 지정 방법도 있구나 그렇게 알아두세요. 자, 우선 한번 알아볼까요? 다중 포인터예요. 자, 우선은 i라는 번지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자, 이렇게 변수명이랑 같이 줄까요? 자, i가 있고요. 여기에 아이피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피피가 있고요. 아이피피피가 있어요. 자, 번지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있다고 할 때요. 자, i에 있는 번지 값을 누가, 누구한테 준 거예요? P가 아이피한테 준 거죠. 아이피는 뭐예요? 아이피는 포인터죠. 포인터 변수죠. 그러면 다시 말해서 이 아이피라는 포인터 변수가 i번지를 가리키고 있다는 소리예요. 맞죠? 그런 다음에 이 아이피피라는 거는 뭐래요? 아이피라는 주소를 또 가리키고 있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된 거예요? 얘를 가리키고 있겠죠. 아이피를. 그렇죠? 그리고 아이피피피는 누구를 가리키고 있대요? 아이피피를 가리키고 있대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리키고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아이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변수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포인터 변수 그냥 asterisk 하나만 해주면 돼요. 하지만 지금 아이피피가 가리키고 있는 거는 포인터 변수잖아요. 포인터 변수를 가리키고 있는 포인터이기 때문에 다중 포인터 두 개가 들어가죠. 여기는요, 세 개가 들어가죠. 왜냐면 세 번의 간접 번지를 찾아가니까요. 그렇죠? 다중 포인터요. 그래서 i 값은 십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한번 밑에를 볼까요? 아이피는 아이피, 그냥 아이피는 포인터 변수죠. 아이피 포인터 변수에 간접 연산자 asterisk가 붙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값을 줄 수가 있다고 했죠. 자, 이렇게 되면 이 값에다 어, 뭐를 준 거예요? 십을 준 거죠. 자, 십을 준 겁니다. 그럼 똑같은 거예요. 자, 다중 포인터를 써주고 아이피피나 이렇게 가로 요 아이피피, 아이피피, 아이피피의 내용, 아이피피의 내용은 여기죠. 아이피피의 내용에다가 아이피피의 내용이 가리키고 있는 또 내용이래요. 이런 식으로 괄호를 써서도 표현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아마 중급이나 고급 C 언어에 가서 사용할 거예요. 하지만 그 전에 아, 다중 포인터가 이런 거구나 하고 알아두라는 개념에서 설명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포인터에 의한 문자열을 볼 건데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개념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주의 깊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캐릭터를 기본으로 하는 포인터 변수가 포인터에 의한 문자열이라고 보면 돼요. 선언하는 방법이 나와 있죠. 캐릭터 한 다음에 별표시나 꽃표시하고 그 다음 식별어를 써줬는데요. 다시 말하면 이렇게 선언해 주는 걸 의미해요. 자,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캐릭터 한 다음에 배열, 문자열 배열로 선언을 해줬죠. 그 다음에 값을 넣어줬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문자를 볼게요. 포인터 변수 P에 있는 내용에다가 코리아를 넣으래요. 그러면 이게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여러분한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포인터 변수라는 건 뭐였죠? 포인터 변수 P는요, 주소값을 가지고 있어요. 얘는 내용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주소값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변수, 그냥 int형 변수라고 예를 들어볼까요? int형 변수 i예요. 그러면 이 i는요, 그냥 i라고 쓰면 내용이 출력이 되죠. 내용이 오가 있다면 i를 출력해라 그러면은 오가 출력이 되겠죠. 하지만 주소 연산자를 붙이고 i를 하면 i가 저장된 주소를 붙여줘요. 그렇지만 int형 한 다음에 포인터 변수를 선언을 해줬어요. 그런 다음에 포인터 변수 값에 오를 넣어주게 되면은요. 예를 들어서 이 내용을 찍고 싶잖아요. 내용을 찍고 싶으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해주면 안 되고요. asterisk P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해주면은 오가 출력이 돼요. 번지 값을 출력하고 싶을 때는요. 그냥 P를 하면 돼요. 이 차이점을 잘 알고 계세요. 포인터 변수일 때 그냥 P는 주소값이다. 이것만 명확히 알고 계시면 돼요. 내용은 앞에 asterisk를 붙인다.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러면 P는 번지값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그럼 scanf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scanf는 보통 int형 변수 같은 경우에는 주소값을 받잖아요. 근데 여기서 문자열 변수를 받을 거예요. 그러면 포인터 변수 B로, P로 선언이 됐다면 앞에 굳이 주소 연산자를 쓸 필요가 없겠죠. 여기에 주소 연산자를 쓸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P 자체가 주소값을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음, 문자열 배열 같은 경우에는 어떨까요? 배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겠죠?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선언이 됐다고 할 때 그냥 에스티알만 써주면 돼요. 그러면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주소값을 가지고 있죠. 배열의 이름은 번지의 시작 주소를 의미한다고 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서 K가 가리키고 있는 포인터 변수를 한번 보면요. 얘는 P예요. 그렇죠? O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O 같은 경우에는 P 플러스 일이겠죠. 그렇죠? 주소값이요. 얘는요. 포인터 변수 P에다가 이를 더한 거예요. 그 다음 얘는요. 포인터 변수 P에다가 삼을 더하겠죠. 얘는 사를 더해요. 그러면 내용을 찍으려면 어떻게 할까요? 포인터 변수 P에다가 P 내용을 그냥 찍는다면 printf 한 다음에 포인터 변수 asterisk 포인터 변수 P를 써줬어요. 그러면 값인 K가 찍히겠죠. 그리고 포인터 변수 P 플러스 일을 해줬다. 그럼 뭐가 찍히겠어요? 오가 찍히겠죠. 그러면 포인터 변수 P 플러스 이가 찍혀, 찍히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R이 찍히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괄호를 빼먹었어요. 괄호를 빼먹으면 이 포인터 변수하고는 틀려요. 왜 틀리냐면 보세요. 얘를 먼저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포인터 변수 P의 주소값을 찾아요. 주소를 찾았죠. P를 찾아요. 그럼 값이 얼마예요? K죠. K에다가 일을 더한 값이에요. 그럼 알파벳 K 다음에 뭐예요? L이죠. 그러면 값이 L이 나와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괄호의 차이를 꼭 알아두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포인터 변수 어떤 식으로 포인터, 포인터에 의한 문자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배열과 포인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배열과 포인터에 대해서 한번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C 언어에서 문자 배열과 같은 의미이고요. 사용자가 문자열을 사용하면요, 시스템에서는 문자 배열로 선언해서 처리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예제 프로그램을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 보니까 배열로 선언해 줬네요. 배열 A는 방이 몇 개예요? 방이 사십 개인 배열로 선언을 해줬어요. 그런 다음에 포인터 변수 P를 써줬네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A라는 변수 strcpy라고 했죠? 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준다고 했어요? 이 컴퓨터라는 거를 A에다가 복사를 한다고 했죠. 그렇죠? 복사를 해야 되죠. 그러면 복사를 하면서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A라는 배열의 시작 주소에 배열의 값이 찍히겠죠? 자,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에 각각이 값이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값이 들어갑니다. 값이 들어가겠죠? 값이 들어가면 A는 시작 주소를 의미해요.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A, A는 뭐예요? 배열의 이름은 배열의 시작 주소를 의미한다고 했죠. 배열의 시작 주소를 포인터 변수, 주소값을 갖는 포인터 변수 P에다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말하면 이건 뭐냐면 P도 마찬가지로 이 앞에 A를 가리키고 있다는 소리예요. 다시 말하면 A와 P의 주소가 똑같다는 소리예요. 같은 주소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P를 출력을 할 거예요. P를 출력을 하는데 데이터 변환 코드를 S로 넣었어요. 그럼 컴퓨터가 다 찍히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포인터 변수의 내용을 찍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첫 번째에 있는 거고 얘는 주소값이 어떻게 돼요? P 플러스 일이라고 했죠? 얘는요? P 플러스 이죠. 근데 여기는 P, 주소값 P를 갖는 내용이 뭐예요? C죠. 데이터 변환 코드 이쪽에 대응이 돼서 나오는 게 값이 뭐가 되겠어요? C가 되겠죠. 내가 M을 찍고 싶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M을 찍고 싶다면 여기에 P 플러스 M이 들어가는 자리가 몇 번째예요? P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M이 찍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 문제는 지금 배열에다가, 배열에다가 요일을 넣는 거예요. 요일을 넣는데 배열이 그냥 배열이 아니고 포인터 배열로 해준 거예요. 한번 볼까요? 자, week라는 배열이 선언됐어요. 근데 얘는 지금 어떻게 선언이 됐어요? 앞에 포인터 변수를 가졌죠. 그러면 다시 말하면 얘는 어떤 걸 뜻하냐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week라는 데다가 각각에다가 값을 갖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각각, 각각이 값을 가지겠죠. 값을 가진 상태에서 아이제이케이로 해서 출력을 해줬어요. 그러면 이 밑에 있는 이 for문을 한번 볼까요? 다중 for문인데요. 다중 for문이 걸리는 문장은 여기까지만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하나의 블럭이 되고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얘 밑에서 이루어져요. 그러면 밑에 있는 거를 먼저 보겠습니다. K가 영일 때, K가 영이에요. 그렇죠? K가 영일 때 K가 칠보다 작죠. 그런 다음에 week라고 찍어준대요. week로 찍은 다음에 퍼센트 디가 뭐에 대응이 돼요? K에 대응이 되니까 영이 나오겠죠. 영이 나오고 week K네요. 그러면은 K니까 뭐가 되겠어요? 영이죠. 영 번째니까 값이 뭐가 출력이 돼요? sun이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 걸 한번 볼게요. 그 다음 건 어떻게 출력이 돼요? 자, 여기에 보면 똑같이 week, 그 다음에 일이고요. 그 다음에 뭐가 출력이 되겠어요? Monday, 몬이 출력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마지막 토요일까지 찍어줘요. 하지만 이 위에 있는 문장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위에 있는 문장은요, i가 영이래요. i가 영이죠. 그러면 j는 뭐래요? 그 다음 이 for문에서 걸리는 게 이 for문이니까요. j는 영이래요. 그렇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프린트를 해주는 거예요. 어디를요? week에 아이제이래요. 아이제이라는 거는 얘네들이 저장이 될 때 어떤 식으로 저장이 되냐면요. 이런 식으로 저장이 돼요. sun, 그 다음에 mon, 그 다음에는요, 여기 tue 이런 식으로 저장이 쭉 돼요. 얘네들은 하나의 행이죠. 하나의 행이에요. 영행열, 영행열, 일, 일행, 이행이에요. 그러면 여기도 자세히 보면요. 열로 이루어졌어요. 열로 이루어져서 영열, 일열, 이열 이런 식으로 이루어졌어요. 어떻게 보면 이차원 배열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보면은 영행 영열일 때는 뭐가 찍히겠어요? S가 찍히겠죠. 영행 일일 때는요, U가 찍히겠죠. 영행 이일 때는요, N이 찍히겠죠. 왜 이렇게 되냐면 여기 S가 여기 J 값을 보면 J가 영부터 J가 사까지죠. J가 사까지예요. 이 상태에서 찍어주는 거예요. 왜냐면 마지막에 문자열이기 때문에 null 문자가 들어갔다고 인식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값을 사보다 작을 때까지 찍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찍어주는 방법이 있고, 그렇지 않고 이런 식으로 문자열 데이터 변환 코드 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시작 주소죠. 에스유엔의 영 번째라고 하면은 영 번째에 시작해서 다 찍어준다는 소리예요. 일 번째는요, 다 찍어주고 옆에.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출력이 되는 방법이 있어요. 포인터는 여러분들이 해도 해도 아마 약간 혼돈이 되고 힘들 수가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포인터를 이용해서 예제 문제를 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포인터에 대한 개념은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앞으로 C 언어를 계속 공부할 뿐이라면요, 포인터가 어렵다고 해서 포인터를 건너뛰면 C 언어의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인터에 대한 공부를 다음 시간에 더 하고요. 다음 시간에